10월 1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 폭풍우가 몰아쳤던 터널 밖은 언제 그랬냐듯 맑게 개었습니다. 비록 터널에서의 야영은 편안한 쉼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안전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할 뿐입니다. 자, 이제 텐트를 걷고 지리산을 향해 출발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40분. 이제 텐트 다 치우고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됐습니다. 번암까지 여기서 한 14km 정도 되고요. 거의 약 내리막이기 때문에 편히 갈 수 있을 겁니다. 번암면에 가서 아침 식사를 하고 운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어제 간밤에 폭풍 속에서 내려왔습니다.
어제와 다른 파란 하늘과 밝은 숲 경관을 보며 내려오는데 순간 나도 모르게 안도감과 대견함, 흐뭇함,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울컥했습니다. 어제 비바람과 추위에 덜덜덜 떨면서 터널에서 멈췄던 순간의 선택은 참 잘했다 생각이 들었고요. 번암까지의 거리가 제법 멀더라고요. 비바람을 맞으며 이 길을 갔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Good morning 지리산! 파란 하늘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마음과 생각과 몸이 따뜻해집니다. 동화댐, 동화저수지가 제법 규모가 있네요. 여기가 상수원인가 봅니다. 동화호.
네, 동화댐에서 내려오자마자 삼거리에서 인월 아영으로 좌회전 진입을 합니다. 이곳에서부터 복성이재 uphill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4.7km의 평균 7%대 uphill입니다.
지금 현재 도로공사라서 우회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월 아영으로 넘어가는 이제 고개 초입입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 고개를 넘어가야 합니다. 좀 아침을 못 먹었어요. 못 먹었으니까 뭐 싸운 이것저것 먹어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지나가도 되죠?
크레인이 받쳐줘서 갈랑가 모르겠네, 잘.
길 다 공사하고 있어요. 양쪽 차선이요? 일단은 자전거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아래에서 출발했는데 어느덧 산에 올라왔습니다. 초반에 10% uphill을 한 300-400m로 올라와야 합니다. 햇빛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을까요?
네, 평화롭게 복성이재를 올라가는 중에 철쭉 군락지 주차장 앞에서 도로공사 관계자가 길을 막고 나섰습니다.
지나가신다는 게, 그리고 또 지금 사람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야 하는데 거기 지나가신다고 하니까.
이게 사람 가면 갈 수는 있어요.
네, 그보다 더한데도 삐지삐지 지나왔어요.
띵고 가고 메고 또 짐 옮기고.
지금 저희가 저기 속초 뭐 설악산부터 쭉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국립공원 내에도 이렇게 공사하는 데도 있었는데 뭐 최대한 안전하게 저희 스스로 안전을 지키면서 지나왔거든요.
예, 예.
문제 없이.
음,
예. 이 구간 아니면 저희 뭐 안 돼요.
아니,
통제를 하신 대로 지나가신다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예. 예.
근데 이제 조심해, 두 구간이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예.
두 군데 있어요.
예, 두 군데 있으니까 조심히 지나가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띵고 가면 되니까요.
네.
만약에 뭐 자전거 따로 옮기고 짐 따로 옮기고.
네, 네.
예, 선생님 말씀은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하고요.
알겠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아니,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저희들도요.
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올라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의 사정을 얘기하고 설득해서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예, 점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우리 아침에 출발했던 동화댐이 저 아래 보입니다. 예, 있네요. 위에 아마 봉화봉 같아. 봉화. 예, 봉화.
네, 첫 번째 공사 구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크레인이 도로를 다 막고 있어요. 아까 길을 막았었던 현장 관리감독관께서는 미리 와서 공사를 잠시 정지시키고 우리가 좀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게 현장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구간에 또 저런 크레인 고소 작업이 있는데 그 위치로 이동하셔가지고 또 통과할 수 있게 통제를 해주시고 도와주시려고 지금 앞서서 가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 구간은 나무를 베냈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멋지다. 저희가 지리산 천왕봉인가 봅니다. 저 끝에 가요.
우리는 성안마을 쪽으로 우회전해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 성안 마을을 관통하는 엄청난 내리막길 4.7km를 내달려 옛날 88 고속도로와 만나는 유정 삼거리까지 마치 스키 활강하듯 내려갑니다.
예전에 88 고속도로거든, 여기가. 요 앞에 가서요. 그래서 우리는 좌회전해서 여기서 좌회전해서 운봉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 도로가 예전에 88 고속도로였던 길입니다. 지금 이제 이 지역을 오가는 일반 도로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교각 위는 새로운 88 고속도로입니다.
네, 이 도로는 지리산 그란폰도의 구간이기도 하고요. 인원을 지나 저 위에 사치 교차로에서부터 남원으로 향하는 다운힐 구간입니다. 저는 지난달 9월 18일에 지리산 그란폰도에 참가했었고 바로 이곳을 한 달이 지나 이제는 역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막 깔막을 큰 힘들게 보고 땀을 흘리가면 쳐다본 게 안 싫어봐서 소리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아, 이 양반들 그러려고 일부 타고 다닌 거예요.
아, 좋은 집 놔두고 왜 나와서 개고생이냐 <laughs> 이거잖아요.
아, 산에도 타고 올라간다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아주 유쾌하신 동네 어르신들께서 반갑게 맞아주셨고요. 기념 촬영에도 흔쾌히 응해주셨습니다. 문득 김제에 계시는 저희 장인어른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 방금 전 만난 어르신들이 사신다는 사치마을, 사치 삼거리입니다. 삼거리에서 아영, 운봉 방면으로 좌회전 진입해서 나갑니다. 이곳은 지리산 그란폰도 대회에서 운봉에서 이곳을 지나 남원 방향으로 빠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운봉 우회전합니다. 운봉 우회전.
운봉으로 좌회전해서 빠지고요. 우리는 오늘 일정상 지리산 구간을 다 넘어야 합니다. 약간의 코스 수정으로 여원재를 우회해서 운봉으로 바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부터는 저 멀리 그 지리산맥이 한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파노라마 병풍처럼요.
이런 산풍경을 늘 마주하는 이쪽 지역 주민들은 어떤 생각과 마음으로 이곳에서 사실까요? 어렸을 때부터 나고 자라신 분들은 아마 뭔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운봉에 왔습니다. 번암 삼거리네요. 번암 삼거리. 운봉 소재지로, 네, 운봉 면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고 갈 겁니다.
잘 확인하고 미리 딱 알고 뭐 다음에 어떻게 될 거다.
이제 운봉 유민의 집입니다. 네, 드라마 지리산 출연진들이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해서 좀 유명한 맛집인 것 같습니다.
내 초등학생. <laughs> 네. 여기도 있구나.
예, 지리산. 예.
유명한 맛집이 아니다.
네. 메뉴는 흑돼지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아, 맛있겠다. 동편제 소리길?
네, 점심을 든든히 먹었으니 이제 저 거대한 성벽처럼 북남으로 쭉 뻗은 지리산을 넘고 너머로 이제 갑니다. 운봉읍에서 출발, 정령치, 성삼재를 넘고 다시 뱀사골로 내려와 오도재, 그리고 끝으로 지안재까지.
색다른 거 해봐. 색다른 거.
색다른 거 어떤 거요? 해봐요.
빨간 아저니 지금 빨간 아저지.
지리산 그란폰도 구간에서 여기가 이제 메디오냐 그란폰도냐 갈라지는 구간입니다.
네, 이곳 고기삼거리에서부터 정령치 본격 uphill이 시작이 됩니다. 거리 6.3km, 경사도는 9%대입니다.
네, 고기 삼거리를 막 지나서 잠깐 옷을 벗고 좀 가벼운 옷차림으로 이제 정령치 uphill 준비했습니다. 네, 정령치 지금 uphill 오르고 있습니다. 지리산은 그야말로 uphill 이름난 맛집입니다. <laughs> uphill을 좋아하시는, uphill을 환장하시는 분은 가까운 지리산 오시면 됩니다. 자, 저 위에 송신탑이 하나 보이죠? 거기가 정령치입니다. 네, 거기까지 오르겠습니다.
정령치까지는 4km가 남았고요. 이제 앞에 가는 깐부님은 오늘 생애 최초로 지리산에 첫 라이딩하는 특별한 날이기도 합니다. 네, 가끔씩 지나는 모터 라이더님들은 우리를 향해 응원의 엄지척을 날리며 지나가세요.
네, 보입니까? 고기 저수지 보이죠?
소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1km 남았을까요? 얘가 마지막 샤워핑 구간인가? 또 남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정령치 생태터널, 네, 다 왔네요.
네, 역시 MTB의 편한 기어비로 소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듯이 짐수레를 끌고 정령치 정상에 무정차로 올라왔습니다.
네, 정령치 단방이 올라왔습니다. 1172m. 와, 하늘이 엄청 쾌청합니다. 구름도 마치 파란 바탕에 하얀 물감을 뿌린 듯한 그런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정령치 1172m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저 멀리까지 훤히 내다보입니다.
네, 저 멀리 보이는 산봉우리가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눈이 왔다는데 눈이 온지는 잘 식별은 안 되더라고요.
정령치에서 달궁 삼거리로 다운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6km 남짓한 다운이래요. 지리산 그란폰도의 uphill 코스입니다.
네, 달궁 삼거리까지는 6km, 그리고 경사도도 얼추 6, 7% 이상 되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더군다나 지난밤에 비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아직 이 도로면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내려왔습니다. 예, 달궁 삼거리 거의 도착을 했네요. 저 앞이 달궁 삼거리고, 예, 달궁 삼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성삼재로 바로 치고 올라갑니다. 성삼재는 여기서 한 5.2km고요. 평균 경사도 7%대 또 uphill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성삼재를 오르고 있습니다. 햇빛이 눈이 부셔요. 정령치보다는 조금은 약합니다. 평지가 많아요. 한번 치고 올라오면 평지가 쭉 이어지고, 또 한번 치고 올라오면 평지가 완만하게 이어지고. 오늘 처음 와보는 지리산 성삼재 라이딩 소감 어떠세요?
아, 소문대로 맛있는 uphill인 줄 알았더니 마구령보다 못합니다.
아, 마구령은 짧잖아.
아, 예, 그냥 예, 평범한 백반집입니다. 백반집.
평범한 백관째.
예.
저 리버스를 한번 해보셔야 맛집인 줄 아는데,
아, 예, 바닥부터 올라왔어야 되는데,
천은사에서 올라오는 거하고 이거 난이도 좀 차이가 있죠.
아,
내년에 지리산 그란폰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간이 되면 해야지.
뭐 시간이 되면 시간을 내서 해야지. 네, 성삼재 도착했습니다. 한 달 만에 두 번을 오는 곳이네요. 그것도 자전거 타고. 천은사 쪽에서 한번, 이번에는 달궁 쪽에서 한번. 와, 지리산 성삼재 도착했습니다. 와, 이 view가요, 다 보여요. 다 보여, 다 보여. 뿌연하지만 다 보입니다. 네, 지리산 성삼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늘 오도재만 넘으면은 백두대간 자전거 종주 여행 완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 5시 안에 오도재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성삼.
이제 마지막 고갯길 오도재를 향해 지리산 계곡을 따라 신나게 내려가겠습니다. 네, 성삼재에서 오도재 초입까지는 무려 36km를 내리막 경사로를 큰 힘 들이지 않고 쭉 내려가는 겁니다. 만일 역방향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끔찍합니다. 자, 여기는 달궁 삼거리입니다. 아까 이쪽으로 지나왔었죠. 왼쪽으로 하면은 정령치, 직진하면은 달궁 뱀사골로 쭉 내려가는 것입니다.
네, 달궁 오토캠핑장을 지나고요. 자, 이곳에 오면 잠시 서서 나만의 포토존에서 인증샷을 찍고 지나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네, 지금 이 순간 누가 차량을 통제하고 있는 것처럼 자전거 여행자 우리 둘만이 이 도로를 점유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10월 11일 초가을인데 지리산은 아직 단풍이 눈에 띄게 물들지 않은 풍경입니다.
덕동 자동차 야영장입니다. 덕동 자동차 야영장. 여기는 학천 야영장입니다. 학천 야영장. 자, 지리산 오시니까 어때요, 소감이?
아, 그렇게 하고 싶었던 지리산 성삼재 정령치 다 찍어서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죠? 감격스럽죠? 곧 있으면 마지막 오도재를 향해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오도재 올라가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우리의 다음 목표는 뭐가 될까요?
한 번 더!
백두대간을 리버스하는 건 어떻습니까? 내년에는 지리산에서 저기 설악산까지. <laughs> 뱀사골 계곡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계곡이 계속 이어집니다. 산내까지요.
네, 무려 21.5km 경사로를 쉼없이 달려 내려왔고요. 지리산 계곡 끝지점 산내면까지 왔습니다. 네, 산내면 끝에서 실상사 함양으로 우회전해서 나아갑니다. 네, 경남 함양군 마천면에 진입했습니다. 정감 있는 은행나무 가로수길을 따라 쭉 나아갑니다. 함양 산청으로 직진을 하고요. 우회전을 하면 백무동 계곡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곳 삼거리에서 함양 방향으로 좌회전 진입합니다. 네, 이곳부터 오도재 uphill이 시작되고요. 조망공원까지는 5.5km, 오도재 정상 지리산 제일문까지는 6.5km에 7.5% uphill이 쭉 이어집니다.
오도재 초입에 별문성 명품 한옥 체험관이 있습니다.
오도재 정상이 바로 저기 전봇대 꽂혀있는 저곳입니다. 네, 이제부터가 확실하고 재미진 오도재 uphill 구간의 시작인 겁니다. 영상으로도 흥미진진한 저 uphill 경사가 딱 보이시죠? 다행히 덥지 않은 해질 무렵 시간이라 조금은 수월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경이적입니다. 경이적. 저 무거운 트레일러를 들고 또 한 손으로 뭔가를 찍으면서.
어디서 오셨어요? 왕궁?
왕궁에서 왔어요. 왕궁.
저는 전북 완주군 봉동읍에서 왔습니다.
네, 저는 왕궁면에서 왔어요. 왕의 궁터가 있었던. 영상 안 찍어준다고 이은병 지랄해서 아마 찍어주고 있습니다. 개고생하는 거.
엄청 좀 가팔라요. 여기도 무정차로 올라갑니다. uphill이거든요. 여기까지 좀 참고 올라갑니다. 네, 거기가 나오고 거기서 좀 더 올라가면 오도재 지리산 제1관문이 나옵니다.
오도재를 무정차로 올라가고 있는 짐승.
예!
또 좀 찍어준다고 그냥 힘이 좀 나가지고 씩 웃는 것이 귀엽긴 합니다. 네.
조망공원. 조망공원에서 잠시 쉬면서 천왕봉을 보고 가겠습니다. 저기가 천왕봉인가 봐요. 네. 지리산 자락이 한눈에 쫙 파노라마처럼 병풍처럼 보입니다. 여기 올라온
이제 1km만 더 가면 백두대간 종주 종착지인 오도재 도착합니다.
오도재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한 달 전에 지리산그란폰도 여길 지나갔었죠.
아, 백두대간 자전거 종주 마지막 관문에 막 도착했습니다. 별거 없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저 아래로 이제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다 보면 이제 지안재가 나오고요. 더 어둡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 지안재 꾸불꾸불 그 아름다운 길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형님 애쓰셨어요. 여기가 끝입니다.
고생했어.
예, 고생했어요.
집에 가야지, 부대.
예, 집에 갑시다.
얼른 가야지.
아내가
우린 여행이 끝났음을 서로에게 크게 내색하지 않고 그렇게 무덤덤하게 하산을 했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면서 다시 보니까 리액션이라고는 1도 없는, 아니 저런 시츄에이션은 뭐지? 싶더군요. 아마도 우린 백두대간 종주의 위대한 자전거 여행의 끝을 못내 아쉬워했던 것 같습니다.
지안재 왔습니다. 지안재. 다행히 해지기 전에 도착을 해서요. 풍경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백두대간의 마지막이네요. 말로만 듣던 지안재를 처음 오시는 우리 길벗님 감개무량합니다. 다음에 가족들하고 또 동호회 분들하고 같이 여행 삼아 자전거 타고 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 여러 번 와가지고 감흥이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우린 이렇게 지안재를 끝으로 백두대간 종주 시즌2를 마침으로써 백두대간 종주 자전거 여행 1414km 거리를 무사히 완주하였습니다. 벌써 2023년에는 어떠한 도전을 할지부터 고민하게 합니다.
자, 사랑하는 아내가 마중 나왔어요.
여행의 시작을 위해 수안보까지, 그리고 여행의 끝 함양까지 먼 길 마다하지 않고 나의 사랑하는 아내님이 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우린 편안하고 안전하게 집에 귀가함으로 여행을 마쳤습니다.
Like a bird on a tree, I'm just sitting here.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ah.